오씨, 뭐야 이거. 아우, 서장님 감사. 뭐야, 어이씨, 어? 왜 이래? 겁나게 왜 이러는, 왜 이래, 이거? 어? 시작도 안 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좀 이따 시작돼. 야, 이씨, 헝다 파산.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지금 실시간이에요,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오, 야, 오, 야. 오. 이 지옥인데, 이거. 오, 왜 이래, 이거. 어? 아이씨, 무슨 소리야, 지금 시작도 안 했잖아. 30분, 2분 남았네. 오오오. 왜 그래, 왜? 그러지 마. 아, 겁나게 빨간색이 좋은가? 에? 아니, 빨간색이 하나도 없어. <laughs> 왜 그래? 아이씨, 얘들. 무섭게 그러지 마. 오, 반등하고 있어, 반등하고 있어, 반등하고 있어, 반등하고 있어. 반등했는데, 반등하고 있어, 반등하고 있어. 오, 아닌데. 무섭게 빨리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반등하기 시작했어, 반등하기 시작했어.
어우씨. 오르는데, 예, 오르고 있는데. 반등하고 있는데. 몰라, 지금 보합인데, 11월, 어? 공공부문 용역업체 100일 조사 중간 착지. 아, 퇴직하고 이사로 와갖고 이상한 회사 세우고 이 개새끼들 이거. 지금 뉴스에도 공인 칼로, 예. 아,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니까 너무 놀래지 마. 왜 그래? 그저께도 칼로 여자애가 남자 5명 찔렀던데. 야, 초장기, 장난이 아닌데, 어이씨, 치고받고 막. 야, 씨, 어? 야, 이거 난리가 아니, 봐봐, 막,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왔다 갔다 지금 난리가 아닌데, 지금. 분위기 플러스로 갈 것 같아, 마이너스로 갈 것 같아? 이 분위기가 플러스일 것 같은데, 아, 아닌데, 이거. 씨, 어? 계속 던지는데, <laughs> 사는 사람보다 던지는 놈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분위기가. 어우, 씨, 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씨, 어? 안 돼, 안 돼. 아, 어우, 씨, 어? 씨. 왜 그래, 이거. 원자재 대폭등, 원자재 시작하고 원자재 폭등, 원자재 계속 플러스. 외환, 어우, 씨. 아, 씨.
원자재 지금 플러스예요, 플러스. <laughs> 변동률. 예, 원자재가 지금 선물 폭등 중이에요. 달주단가를 아마 난리입니다. 아, 앞으로. 배고프다는 얘기가 그냥 나오는 얘기가 아닌데. 아, 진짜인 것 같은데. 어? 부동산 펌프 이 새끼들. 어? 부동산이 펌프 새끼들 이거. 지금. 아, 펌프에 지금 나와갖고 펌프질 하는데, 아이씨, 부동산 펌프 이거. 어? 지금 뭐 평택, 양평이, 가평이니 막 오른다고 쌩 난리던데, 뭐 춘천이니, 어? 아니 전 세계 지금 금리 지금 폭등 오고 있는데 천연가스 국제 국가지 잘 나오네. 어? 여러분 지금 금리 인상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다른 나라들 15% 19%대예요. <laughs> 8% 10% 19%대예요 지금. 지금 6개월 사이에 대폭등했어요 금리 전 세계. 미국에서 무슨 수작질 할지 모른다고 안 당한다고 브라질부터 저기 러시아까지 지금 난리예요 금리들. 베트남부터 시작해갖고 터키가 지금 금리 10% 올렸어요 올해만. 근데 문제는 한국은 안 올렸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하네요.
예, 미국 금리 인상, 러시아는 가스비 2배 인상시켜버렸습니다. 예, 계속 인상입니다. 지금 금리가 전 세계 지금 8에서 15% 구간대예요. 터키 지금 너무 올렸다가 좀 내렸습니다. 18%, 19%까지 올렸어요. 18%. 나스닥 선물 하락폭 증가. 지금 난리, 벌써 켰는데 난리가 아니네. 예, 지금 중국 다음에 우리나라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이게 지금 누가 그만둔다 좋다 이러는데 개헛소리입니다. 국제금융센터 보면은 우리나라 은행에서 얼마만큼 채권 발행했는지 다 나옵니다. 전부 다 껍데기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지금 우리 기업 IMF가 아니고 가계 IMF입니다. 가계 대출 중단이요. 원리금 상환하세요. 이자 상승합니다. 계속 같은 얘기 반복입니다. 대출 중단했습니다. 다음 사람이요. 대출 중단이요. 이자 올라갑니다. 대출 중단. 매일 그 뉴스밖에 안 나올 겁니다. 지금 두 달째 도배죠. 앞으로 3, 4년 동안 매일 그겁니다. 그리고 누구 칼찔러 죽였다. 누구 죽었다. 자살했다. 이 얘기가 3, 4년 동안 과거에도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까먹어서 그렇지. 너무 오버인드. 나도 그러길 바란다니까. 아니, 놔둬봐요, 저 사람. 뭐가 그렇게 하냐. 아니, 국제금융센터 가서 보면 되잖아. 한국경제나 뭐 매일경제 보지 말고 국제금융센터에 적나라하게 자세히 돼 있잖아. 왜 그걸 안 보는 거야? 제일 정확하잖아. 국제금융센터. 지금 본인들은 국제금융센터 가갖고 환율 정보니 뭐니 그 정보 받고 반대로 얘기하잖아. 경제신문사들. 엄청 심각해. 아우, 반갑습니다. 이강수님 반갑습니다. 김가수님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니, 와갖고, 아니, 국제금융센터 가서 보면 되잖아. 나스닥 선물 무섭게 빠지는. 아씨. 내일 어떻게 될까? 오늘 헝다 파산했는데. 응?
내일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어우, 씨. 무지하게 멋있는데? <laughs> 어? 아, 멋있는데? 어? 세계 주식시장이거든. 졸라 멋있는데 지금 전 세계가. 상하이 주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항생지수, 항생선 마이너스네. 애플, 알파벳 적극 매도. 야, 씨. 엑슨, 뱅크 BOA, 엑슨, BP 전부 다 적극 매수. 적극 매도 애플, 알파벳. 우리나라 어떡하냐? <laughs> 어? 서양주 투기했던 애들 다 이번에 죽음일 것 같은데. 오늘 홍콩 주가, 홍콩 정지당했어요. 이자 못 냈습니다. 오늘 홍콩에서 거래 정지당했다고. 사실상 파산됐습니다. 자본시장에서 오늘부로 퇴출됐습니다. 자본시장에 퇴출됐어요, 헝다. 아, 중국 휴장이구나. 주식쟁이들 있어갖고. 아, 그래서, 아, 그냥 중국은 올라가고 있어갖고, 미국은 떨어지고 있는데, 휴장이구나. 어떻게 되는 거야? 주식은 잘 몰라갖고. 야, 멋있네, 마이너스. <laughs> 서양, 서학개미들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 대구 되는 건가? <laughs> 어? 생지옥, 지금 현재 생지옥 대구 되는 건가? 야, 어떻게 달마다 지금, 어? 달마다 두 배씩 넘어가고 있어. <laughs> 어? 대구 텐인텐.